이번 영상에서는 근로소득 연말정산을 진행하는 프로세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원등록 메뉴에 근로소득을 지급받는 근로자 정보를 입력하는데요. 각 사원의 생산직 등 여부와 연장근로 비과세, 그리고 중소기업 취업감면 여부와 같은 비과세 또는 감면 설정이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부양가족 명세에 입력한 내용이 인적공제 계산에 활용됩니다. 부녀자 공제 여부 및 부양가족 정보를 수정하거나 추가 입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양가족의 주민등록번호가 올바르게 입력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주민등록번호가 잘못 입력되어 있는 경우 간소화 피디에프 자료가 업로드되지 않으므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에 반영되는 총급여액 및 비과세 등 근로소득 내역은 급여자료 입력 또는 급여일괄 입력에 입력한 데이터가 반영되는데요. 입력된 급여지급 내역은 소득자별 근로소득 원천징수부 메뉴에서 사원별로 확인 가능합니다. 사원 등록에 등록된 정보 확인과 급여 작업이 완료되었다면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메뉴에서 연말정산 작업을 진행합니다. 사원을 코드 도움받아 불러오거나 전사원 버튼을 눌러 계속근무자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공제 내역은 직접 입력도 가능하지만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서 내려받은 간소화 피디에프 또는 간편 제출 피디에프 파일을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입력 메뉴에 업로드해서 간편하게 불러올 수 있는데요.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입력 메뉴를 실행해 사원을 불러온 다음 국세청 간소화 피디에프 또는 간편 제출 피디에프 버튼을 눌러 업로드하고 연말정산 전송 버튼을 눌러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으로 피디에프 자료를 전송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다시 연말정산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메뉴에서 반영된 자료를 확인하고 추가로 공제받을 내역이 있다면 직접 입력합니다. 연말정산은 총급여에서 근로소득공제와 인적공제, 연금보험료 공제 등과 같은 소득공제를 차감해 종합소득 과세표준을 산출하고 세액감면 및 세액공제까지 공제되면 결정세액이 계산됩니다. 그리고 결정세액에서 기납부세액을 차감하여 최종적으로 차감징수세액이 산출됩니다. 연말정산 내역을 모두 입력했다면 총괄 탭에서 마감합니다.
다음으로 연말정산전자 전산매체 신고 메뉴에서 근로소득 의료비 기부금으로 조회한 후 제작 버튼을 눌러 전자신고 파일로 제작합니다. 제작된 파일을 삼월 십일까지 홈택스로 제출하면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 제출이 완료됩니다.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을 제출했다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와 지방소득세 특별징수납부서에 연말정산분을 포함해서 신고해야 하는데요. 월별 납부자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이월 귀속 이월 지급으로 조회하고 연말정산 내역이 에이 공사란에 집계된 신고서를 홈택스로 신고합니다. 그리고 지방소득세 특별징수납부서는 급여자료 입력에 반영된 연말정산소득세와 지방소득세가 반영됩니다. 급여자료 입력에서 기능 모음에 연말정산 버튼을 이용해 연말정산 소득세, 지방소득세를 반영하고 지방소득세 특별징수납부서에서 불러오기하여 가감세액 조정액에 반영해 신고서를 작성하여 위택스 또는 이택스로 신고합니다. 작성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와 지방소득세 특별징수납부서는 삼월 십일까지 제출합니다. 이렇게 근로소득 연말정산을 진행하는 프로세스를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마치기 전 마지막으로 지급명세서별 제출기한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급명세서 종류에 따라서 이월 말까지 제출해야 하는 것과 삼월 십일까지 제출하는 지급명세서로 나눠져 있는데요. 거주자 기타소득, 이자배당소득, 비거주자 사업기타소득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제출하면 되고, 근로소득 기부금, 퇴직소득, 거주자 사업소득과 연말정산 사업소득, 종교인 기타소득자 연말정산, 의료비 지급명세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까지 제출합니다. 지금까지 근로소득 연말정산을 진행하는 프로세스와 지급명세서 제출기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